짜잔. 오늘 라이온즈 파크로 첫 직관 가요. 제가 대구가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마침 더현대 대구에서 루이후이랑 라이온즈 콜라보레이션 팝업 스토어 연다 그래가지고 그거 구경하고, 대구 처음 가니까 막창 맛있다는 곳 가서 막창 먹고, 그리고 라이온즈 파크 가서 야구 보고 오려고요. 짜란. 여기가 이제 팝업 스토어. 지금 현장 예약해야 되니까 현장 웨이팅 접수는 저기. 여기 랜덤으로 포토카드 뽑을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뽑았더니 이재현 선수 나왔어요. 나쁘지 않아. 루이후이. <laughs> 음, 피규어인 건가 보다. 아, 이게 티켓을 구매해가지고 그걸로 여기 뽑는 건가 봐. 와! 안녕하세요. 아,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은데, 그렇지 않아? 왜냐면 그 라이온즈 파크 가서도 구천 원인가 그렇더만. 어, 타월이다. 구천 원? 아씨. 와, 이만 오천, 이만 오천 원? 너무 비싼데? 예쁘긴 한데. 어, 이런 거 귀엽다. 만 이천 원. 나쁘지 않아. 텀블러도 팔고. 여기서 사진 찍어도 되나? 아, 이거 뭐야? 너무 귀엽다. 이거 뭐야? 이거 너무 귀엽다. 이거. 어? 우와. 미친 거 아니야? 구만 구천 원? 아, 이건 못 사지. 오만, 어, 이거 유니폼을 하나 사지, 그냥. 미친 거 아니야? 인형. 얼마야? 육만 삼천 원? 어, 딴 거 보고 오니까 이게 좀 싼 거 같기도 해요, 느낌이. 키링. 귀엽다, 그치? 뭐 사지? 너무 귀엽다. 이거 많이 산다 그러던데? 얼마야? 이만 사천 원? 어, 딴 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싸다. 어, 살만한 거 같기도 하고. 근데 가방이 너무 작다. 그리고 이것도 가방, 이것도 가방이래요. 어, 너무 귀, 어머, 이게 지퍼가 좀 징그럽긴 한데 너무 귀여운데? 어, 너무 귀여워.
얼마야? 사만 구천 원. 귀엽다. 여기 볼펜이랑 스티커 같이 짜잘짜잘한 굿즈 같은 것도 좀 파네요. 어, 이런 거 좀 귀엽긴 하다. 안녕하세요.
요거 일로 찍어주시면 되시고요.
네.
저희 요거 찍으시고 다음 구역 넘어가시게 되시면 이쪽으로 제 입장 어려우셔서 다 보셨으면 넘어갈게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뭐 리본이구나, 이거. 귀여운데? 이제 마지막으로 풍선 받으러 지하 이 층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동성로 걸리버 막창. 뭐 유명하다 하길래 먹으러 왔어요. 안녕하십니까. 이거는 이런 장에 이런 걸 넣어 먹는데요. 맛있겠는데? 짠. 제 가방에 달았어요. 너무 귀엽죠? 음, 나 막창 좋아하는데. 서울과는 클래스가 다른 막창. 왕십리보다 맛있다, 솔직히. 야구 보면서 그 여기 대구에 그 뭉티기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뭉티기 먹으려고 그래가지고 유명한 왕거미집으로 포장하러 왔어요. 헉, 웨이팅 봐. 혹시 이거 얼음 같은 거 넣어, 넣어주실 수 있나요? 맛집인가 봐. 엄청 바쁘시네. 감사합니다. 저 지금 네 시 한 삼십 분, 사십 분쯤 도착했는데 주차가 좀 빡센 것 같아요. 거의 주차장 다 찼다고 하거든요. 올라와서 좌회전 해가지고 길거리에 세웠어요. 어쩔 수가 없다. 미술관 가서 주차해도 된다고 하는데 그냥 다들 하길래. 우와.
유니폼 살려면 줄을 이걸 서야 돼요. 아, 전 제가 엄청 일찍 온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 줄이 있긴 한데 엄청 금방 빠지는데요? 멈추지 않고 들어가는데? 저는 유니폼 구경 한번 하려고요. 어머, 귀여워. 아, 사람이 진짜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해요. 어? 계산하고요. 다음에 오게 되면 조금 더 일찍 오면 좋을 것 같아요. 사람이 너무 많네. 다들 왜 이렇게 일찍 오는 거야? 열정이 대단하잖아. 저는 외야 엘에프 칠 좌석이거든요. 생각보다 좌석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라팍이 조금 죄송하지만 약간 작아가지고 괜찮은데요, 보기? 와. 여기야? 아까 산 응원봉. 볼넷으로 만루 되는 거 처음 봐. 그래, 투수 바꿔야지. 지 혼자 이 점을 주고 있네. 성질나게 생겼네. 아이씨. 아유, 씨. 아웃되겠다. 아유, 씨. 짠. 이게 다대기. 그리고 참기름. 얘를 이렇게 찍어서. 음, 매워. 아, 엔씨놈들 시끄럽네. 신났네. 지금 삼 회 지금 여덟 시야 거의. 저희 구역에 홈런 왔다고 이거 줬어요. 대박. 귀여워. 오백 씨씨 하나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다들 너무 귀엽다. 대박. 세 번 됐어, 세 번. 지금 구 회 초인데 열 시 이십 분이에요. 가고 있어요, 지금. 헌곤장. 원아웃만 남은 상황. 와! 와, 홈런이야?
와, 진짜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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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 우리는 승리의 최강 삼성 라이온즈 울려 퍼져라 승리를 위한.